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부대 개방 행사를 열었습니다. 비전엔큐 적용 후에 변한 병영생활을 알아보았습니다. 공동체 의식을 바탕으로 팀워크가 극대화된 교육 현장을 찾았습니다. 비전엔큐 모범병사 김대현 일병을 소개합니다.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군정보학교 비전엔큐 희망뉴스의 아나운서 민경민입니다. 유월은 군복을 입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남다른 의미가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정보학교는 기간병사들의 부모님을 초청하여 무기장비 소개, 세족식 등의 행사를 갖는 부대 개방 행사를 열었습니다. 배원욱 기자입니다.
멀리서 오신 부모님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시작된 부대 개방 행사. 학교가 보유 중인 장비 소개와 더불어 세족식에서는 감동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친 후 아들들이 준비한 장기자랑과 부모님들의 춤과 노래로 흥을 돋구었고, 마지막으로 복면대장과 부모님들의 간담회 시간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행사에 참가했던 김영호 일병의 어머니 임규숙 씨는 비전엔큐란 프로그램은 일반인들에게는 참으로 생소한 말이지만 각기 살아온 방식과 생활 습관 등이 다른 군대 내에서 전우애와 믿음, 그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 상호 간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어 효과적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전해 이번 부대 개방 행사가 새로운 병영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음을 시사하였습니다. 이상 배원욱 기자였습니다.
이 밖에도 학교에서는 창설 기념일과 정보 전투 발전 세미나 기간에 지역 주민들에게 학교를 개방하여 국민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일 년간 병영생활 속에서 비전엔큐가 실시되었습니다. 과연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비전엔큐 카메라가 생활관을 찾았습니다.
비전엔큐가 실시된 후 짜증부터 났던 기상시간은 덕담 한마디로 아침 인사를 나누고 이 인 일 조 협동하며 이불을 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웃음체조와 건강박수로 딱딱하고 형식적이었던 아침 점호 분위기를 부드럽고 활기차게 바꿨습니다.
예, 강한 전사 강한 군대는 정신력과 체력이 기본입니다. 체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아침마다 이 킬로미터 뛴걸음을 실시하고 있는데 병사들은 체력 조건이 달라서 세 개 그룹으로 나누어서 자신이 체력 조건에 맞게, 맞는 그룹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상 사랑과 존중, 배려의 현장에서 주용석 기자였습니다.
생활 속의 작은 변화가 새로운 병영 문화의 시작임을 보여주는 소식이었습니다.
비전앤큐를 교육 현장에 적용하였다고 하여 화제입니다. 공동체 의식을 바탕으로 팀워크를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현장 출동입니다.
지금은 수업 시간인데요. 지금 수업이 한참입니다. 방해가 되겠지만 그래도 저는 갑니다. 왜? 기자니까요. 자, 가시죠. 여기가 바로 그 뜨거운 열기의 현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어, 지금은 실습 시간이 실습 시간으로서 실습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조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어, 전투는 팀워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팀워크의 교육, 교육 과정이라고 해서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어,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들음으로써 최선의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수업이 아주 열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수업에서 공동체 의식을 어떻게 구현하고 계십니까?
예, 보시는 것과 같이 교육과정에서 실습조를 편성해서 팀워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야간 자율학습 등에도 교관들이 지도를 잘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팀워크를 통해서 하는 것들이 완성된 조안은 학급 토의 과정을 거쳐서 최상의 방안을 도출하는데 아주 좋은 방안이 되고 있습니다. 예, 과정별로 육십 퍼센트 정도를 팀워크를 요구하는 평가 방법을 적용하고 있는데, 혼자 연구하는 것보다는 여러 명이 연구를 같이 해서 최선의 방안을 도출하는 것이 학습 활동에도 훨씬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비전앤큐가 적용되고 있는 교실에서 김윤용 기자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팀워크를 통한 공동체 의식의 발산으로 더욱 후끈 달아오른 교실 현장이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요새 훈훈한 뉴스가 이어진 가운데 보이지 않는 배려의 정신으로 타 병사들에게 귀감을 산 병사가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허우란 기자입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본무근무대 사생활관 김대현 일병. 김대현 일병은 바쁜 업무 속에서도 병사들 사이에서 신임이 두텁기로 소문이 났는데요. 이 때문에 지난 사월에는 비전앤큐 모범병사로까지 추천되어 포상을 받는 등 평소 남다른 사랑과 배려의 정신으로 타 병사에게 모범을 사고 있습니다. 평소에 김대현 일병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대현 일병님은 겉으로는 부끄러움을 타고 나서지 않는 성격이지만 실제로는 후임들을 잘 보살펴주고 생활관에 일이 있을 때마다 열심히 하는 선임입니다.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자신이 한 일은 당연한 것이라며 끝내 거부한 김대현 일병. 항상 열심히 하는 김대현 일병은 타 병사의 귀감이 되는 좋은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상 허월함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비전의큐 희망 뉴스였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 우리들의 비전의큐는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 팀워크를 극대화하여 강한 전사, 강한 군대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병 여러분, 비전의큐는 혼자 꾸면 꿈이지만 함께하면 강한 전사, 강한 군대의 밑거름입니다. 이상 비전의큐 희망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현 일병. 항상 열심히 하는 김대현 일병은 타 병사의 모범이 되는 귀가 음, 다시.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의 추세야. 남자다운 남자는 남자를 기쁘게 할 줄 알아야 해.
네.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